안녕하세요. 매일매일 운동하기를 실천하고 있는 동탄 왕코입니다. 지금 나가야 돼요. <laughs> 여러분 죄송합니다. 인정할게요. 게으름 피우다가 지금 시간이 이렇게 흘렀습니다. 약속이 있어서 나가야 되는데 술 약속이에요. 오늘 술을 마실 건데 운동을 하긴 해야 되는, 팔굽혀펴기 10개만 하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쉬는 날, 제 연휴 때 쉬고 있는데 이런 날 운동 열심히 해야 되는데, 이게 서울에만 오면은 이게 잘 안 돼요. 확실히 이 나만의 공간에 큰 장소가 있어야 되는데, 여기는 너무
아니야. 아니야.
그래서 지금 다 그냥 외출을 해야 되는데, 너무 졸리다. 낮잠 자는데, 졸리네요.
나봐. 레디?
빨리 10개 하고 저는 외출하겠습니다. 이제 설 연휴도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. 가슴이 아프다.
아빠.
힘들어.
마마, 마마니야.